지금 이재명이 하고 있는 사회주의식 국정운영의 가장 큰 모순은 이겁니다. 직장인들, 니네 너무 무리하지 마. 우리가 기업 통제해서 너네 쉬게 해줄게. 응? 그리고 살기 팍팍하니까 현금도 줄게. 쉬엄쉬엄해. 정부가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니네는 우리가 해주는 거 받아먹기만 해. 우리가 다 알아서 할게. 그게 소비 쿠폰이라고 부르는 지역화폐죠. 전부 빚내서 국민에게 나눠주는 거고요. 그리고 주 사 일 근무제, 회사 하루 안 나가도 돈은 그대로 주라고 정부가 기업 압박하는 정책이죠. 그런데요, 정부가 국민들 돈 주려면 세금을 더 걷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더 걷겠다고 하는 게 법인세 이런 거죠. 결국 기업 입장에선 세금은 세금대로 더 걷고 직원은 직원대로 일 못 시키니까 기업 경영은 이중고 삼중고가 됩니다. 기업이 성장해야 국민 일자리 생기는 게 당연지사인데 기업이 이중고 삼중고에 시달리면 결국 문을 닫거나 해외로 빠지겠죠. 그럼 국민에게 나눠줄 세금은 어디서 걷어요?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국채를 발행해서라도 복지는 이어가야 돼. 아니면 국민들 실망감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죠. 당연히 표도 떨어지겠고요. 그러니까 계속 이어가야겠죠. 세금 거둘 기업은 없어지고 국민들에게 줄 현금은 계속 마련해야 하고, 이런 악순환을 겪다가 망한 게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입니다. 석유 팔아서 모은 돈으로 국가 발전 산업에 투자해야 되는데 국민들 나눠줘 버린 거죠. 기업들 다 내쫓고 석유 사업 망하고 하니까 돈 찍어내다가 끝도 없이 인플레이션이 생긴 겁니다. 무상의료, 무상주택, 생활보조금, 공공의료원, 시장가격, 정부 통제, 이거 이재명이 하고 싶은 것들이잖아요. 베네수엘라와 아르헨티나가 먼저 다 했던 것들입니다. 이재명 지지자들은 이게 가짜뉴스였으면 좋겠다 싶겠죠. 설마 진짜 베네수엘라가 저렇게 망했겠어? 에이, 아니야 아니야. 쟤네 지금 설레발 치는 거야. 이재명은 다를 거야. 응.